안녕하세요. 논설위원 맡고 있는 김이택 기자입니다. 박근혜 정부가 출범 한 달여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번에 윤창중 인수위 대변인 인사를 둘러싸고 한 차례 큰 홍역을 치렀는데 이번에 다시 또 인사 문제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다 아시다시피 바로 이동흡 헌법재판소 소장 후보자 때문입니다. 최근 뉴스를 통해서 다들 아시겠지만은 이 후보자를 둘러싼 의혹들이 하루가 멀다 하고 마치 양파 껍질 벗기듯이 줄줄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의혹의 가짓수로 따져보면은 아마 역대 청문회 사상 가장 최다 건수의 신기록을 세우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더군다나 그것도 그 의혹들이 이 후보자와 함께 헌법재판소하고 법원에서 같이 근무했던 그런 사람들 사이에서 나오고 있다는 게 그게 더 큰 문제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누구보다 이 후보자를 잘 아는 사람들이 절대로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흘려들을 수가 없는 것이죠. 전국 공무원노조 법원본부가 최근에 전국의 판사와 직원들을 상대로 설문조사를 했다고 하는데요. 판사 54명을 포함해서 688명이 참가를 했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이 후보자가 헌법재판소 소장으로서 적합하다고 생각하느냐라고 질문을 던졌더니 무려 89%인 612명이 부적합하다고 대답을 했고 2%인 16명만이 적합하다고 답변을 했다고 합니다. 이걸 보면은 법원에 있는 구성원들이 이 후보자에 대해서 얼마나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있는지 잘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고 정치권에서도 야당은 물론이고 여당 일부에서도 우려하는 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진보, 보수를 막론하고 언론들에서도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 걱정을 본격적으로 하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어느 정도 문제가 있는 것인지, 정말 도저히 해서는 안 될 그런 후보자를 지명한 것인지 여러분과 함께 얘기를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며칠 전에 한겨레가 보도를 했던 것처럼 이 후보자를 둘러싼 의혹은 재판과 관련되는 것만 해서 서너 건이 되고 재판과 관련이 없는 것도 10여 건 해서 숫자만으로 상당히 많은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몇 가지 대표적인 사례들을 중심으로 해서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후보자의 도덕성, 윤리의식과 관련되는 것들이 많이 문제 제기가 되고 있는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헌법재판관 시절 얘기를 한번 해보죠. 2008년인가 2009년쯤에 아마 공공기관 승용차 홀짝제를 할 때였던 것 같은데요. 이 후보자가 그때 아마 분당에 살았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아마 홀짝제니까 그 홀짝제에 걸린 그 날은 승용차를 운행하지 않으니까 그때의 기름값을 대신 내달라, 자기 개인차를 사용하는 비용을 대달라고 한번 요청을 했었던 모양인데 담당 부처에서 난색을 표시하니까 그러면은 관용차를 하나 더 달라라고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내줬다는 게 재판소 내부에 있는 사람들의 얘기입니다. 이 후보 쪽에서는 해명을 하면서 기름값을 요청한 적이 없고 관용차는 일이 있을 때 한 번 더, 한 대 더 썼던 것뿐이다 라고 했는데 아마 그 정도면은 그 헌재 내부에서의 얘기했던 고발 내용이 사실에 가깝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재판관 시절에 업무 추진비의 한 18% 정도인 405만 원을 공휴일에 사용했고 또 평일에 집 근처의 일식집이나 복집 등에서 10만 원 내지 15만 원씩 쓴 적도 있다고 그래요. 또 신고 재산이 지금 15억 원 정도인데다가 연봉을 1억 정도 받으시는 분이 국고로 이자를 지원하는 무이자 학자금 대출을 작년까지 6,679만 원을 받았다고 합니다. 하여튼 대단한 분인 것 같습니다. 이 하나하나를 따져놓고 보면 심각한 사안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일련의 사안들을 다 합쳐놓고 보면은 이 후보자의 윤리의식이나 도덕성이 어느 정도인지 짐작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공인의식이 없는 거를 넘어서서 공보다는 사적인 이해관계를 좀 앞세우는 게 아닌가. 좀 심하게 얘기를 하자면은 나라 돈은 눈먼 돈이니까 먼저 챙기는 사람이 임자다. 그런 철학을 갖고 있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죠.
헌법재판소 소장으로서 앞서 봤던 그런 도덕관념이나 윤리의식 수준을 넘어서서 과연 법률가로서의 균형감각이나 헌법적 가치에 대해서 제대로 된 생각을 가지고 있는가 하는 점이겠죠. 진보냐 보수냐를 떠나서 기본적인 소양의 문제가 아닌가 하는 겁니다. 얼마 전에 보수단체들이 반대 시위를 벌였습니다. 이 후보자에 대해서, 후보자 내정에 대해서. 위안부 피해라든지 친일재산 환수 문제에 대한 생각이 좀 문제가 있다는 취지였죠. 2011년 8월 달에 일본군 위안부 피해에 대해서 정부가 해결 노력을 하지 않은 거에 대해서 다수 재판관들이 헌법상 기본권을 침해하는 것이다 라고 해서 위헌이라고 했죠. 그때 이 후보자는 고도의 정치행위 영역이다 그러면서 이에 반대하는 소수 의견을 냈습니다. 또 이에 앞서가지고 3월달 친일재산 환수 문제에 대해서도 다수 의견이 합헌이라고 할 때 이 후보자는 친일과 무관한 재산까지 박탈당할 가능성이 크다 하는 이유로 해서 일부 위헌 주장을 폈습니다. 근데 뭐니 뭐니 해도 이 후보자가 다룬 사건 중에서도 가장 문제가 될 수 있는 게 바로 긴급조치 위헌 제청 사건이라고 봅니다. 유신 시절 내려졌던 긴급조치의 위헌 여부를 가리는 사건의 이제 주심 재판관이셨는데요. 이 사건이 결국 그 결론을 내리지 못한 채 헌법재판관들이 퇴임을 하게 됐는데, 이 과정에서 이 후보자가 의도적으로 지연한 게 아니냐 이런 의구심들을 많이 표명하고 있습니다. 2011년 10월에 공개적으로 변론이 열렸는데, 그러고 나서 그해 연말쯤에 이강국 헌법재판소 소장이 이 사건을 평의에 넘겨서 재판관들 의견을 들어보자, 그래서 결론을 내자 아마 이렇게 독촉을 했던 모양인데, 이 후보자가 더 검토할 게 있다 하고서 미루다가 결국은 퇴임 직전에 마지막 평의가 끝난 2012년 7월, 작년 7월 후반에 가서야 추가 보고서하고 결정문 초안을 재판관들에게 회람시켰다는 겁니다. 이게 결국은 평의를 할 수가 없었죠. 그래서 이강국 소장이 당시에 크게 화를 냈다고 하는데요. 최근에 이강국 그 헌법재판소장이 차기 소장 문제와 관련해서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당파성에 치우친 사람은 안 된다라고 한 적이 있는데, 아마 헌법재판소 내부에 이런 기류를 반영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 헌법재판소 또 다른 관계자도 기자들이 있는 자리에서 이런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그대로 옮겨보면요. 연구관들이 선례를 여러 개 들고 가서 보고를 하면은 선례를 취사 선택해서 마음에 안 드는 선례를 버린다. 보수라고 하더라도 일관성이 없다. 이런 분이 되시면은 헌재 위상에 문제가 생긴다. 상당히 심각한 얘기인데요. 이 후보자를 둘러싼 논란이 진행되는 가운데서 새누리당 일부에서 2006년에 이미 헌법재판관 될 때 청문회를 한번 해서 걸렀는데 뭘 또 그걸 가지고 시비를 거느냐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있고, 또 다른 의원은 이걸 헌법재판소 내부의 헤게모니 다툼이 아니냐 이렇게 보는 시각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한번 2006년도 상황으로 돌아가서 한번 따져봅시다. 그 당시 헌법재판관 청문회는 전효숙 헌법재판소장을 둘러싸고 당시에 야당이 극렬하게 반대를 했죠. 그러면서 코드 인사라고 하면서 절차상의 잘못, 재판관인 자중에서 소장을 뽑아야 되는데 재판관이 아닌데 왜 뽑느냐는 어떻게 보면 사소할 수도 있는 그 문제를 가지고 문제 제기를 하는 바람에 거기에 집중이 돼 있었고, 6명, 더군다나 6명의 헌법재판소 재판관을 한꺼번에 청문회를 하다 보니까 사실상 겉핥기식으로 넘어갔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비해서는 재판관이었고 지금은 헌법재판소장이니까 아무래도 검증을 하더라도 그 강도나 이런 면에서 달라야 하지 않겠습니까? 어쨌든 제가 보기에 대세는 이미 기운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왜냐하면은 여당 내부에서도 이거 좀 힘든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얘기들이 나오고, 그동안 침묵했던 보수 언론들까지 얼마 전부터 여권 내부에서 급박한 기류가 감지된다 뭐 이런 류의 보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새누리당 의원들 발언을 보면요. 제기된 의혹에 이 후보자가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고 있다. 의혹 중 상당 부분이 사실로 밝혀지면 우리도 무조건 지켜줄 수는 없는 거 아니냐. 그런 얘기도 하고요. 이거는 박 당선인이 주도한 인사가 아니기 때문에 부담은 크지 않다. 그렇게 얘기했다는 보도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 이 후보자가 급히 해명서를 오후 늦게 돌렸는데요. 그게 얼마나 설득력이 있을지는 한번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22일부터 인사청문회가 시작이 됩니다. 그동안 제기된 의혹들에 대해서 이 후보자가 어떤 태도로 나올지는 두고 봐야 되겠지만은 아마 스스로 사퇴할 가능성은 별로 없어 보입니다. 이 후보자 인선을 이명박 대통령과 박근혜 당선인 중에서 누가 했는지 그거는 확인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어쨌든 박근혜 정부로서는 처음으로 인사 문제를 가지고 시험대에 오르게 되는 셈입니다. 결국 그 결과에 대한 책임도 박 당선인한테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명박 정부 시절에 워낙 위장전입이라든지 논문 표절, 부동산 투기 등 웬만한 그 하자가 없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래도 이 대통령이 3관왕, 4관왕 소리를 들어가면서도 그런 사람들을 다 임명을 했습니다. 결국은 그게 도덕성이 추락하는 결과가 될 수밖에 없었고 정권의 신뢰를 떨어뜨리는데 상당한 역할을 한 것도 사실입니다. 이제 박 당선인의 경우도 같은 일을 되풀이해서는 안 될 겁니다. 특히나 지난번 대선뿐만 아니라 이번 대선에서도 줄푸세 원칙을 고수했고 줄푸세의 세라는 게 법 질서를 세우겠다라고 여러 번 되풀이 강조를 했었죠. 박 당선인으로서는 상당히 중요한 정치 철학이라고 일반 국민들한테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그 법이라는 게 뭡니까? 그리고 법치의 최고봉은 바로 헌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헌법을 수호할 최종적인 책임은 헌법재판소장한테 있는 것이죠. 어제 친구들하고 저녁 식사를 하는 자리에서 법과대학 교수들이 몇몇 있었는데 이런 얘기를 합니다. 헌법 위에 법률이 있고 법률 위에 지침이 있다, 이런 말을 했는데 헌법의 위상이 그만큼 초라해지고 있다는 말을 단적으로 상징하는 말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박 당선인이 그동안 얘기해왔던 줄푸세의 새 법치를 세우겠다는 그 철학, 그게 과연 실체가 정말 믿을 만한 것인지, 국민이 과연 인정할 수 있는 것인지, 헌법재판소장 인사 어떻게 귀결될 것인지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